그래도
쌈
많이 드세요.
네. 좀 많이 달라고 큰 다라이로 들고 와요. <laughs>
많이 드세요. 그래야 대박.
아이고, 야야, 이 철지 해도 너무한다.
야, 야, 대박 나 대박.
야, 고루고루 씻어주지. <laughs> 아니야, 이렇게 하면 돼. 그래도 잘 들어가. 이렇게 깡충깡충하고.
그냥 이거 버리고 버려.
응, 됐어.
아니, 많으니까.
요 오뎅에 콩나물이 얼마나 들어가나, 야.
예, 한번 팍 끌어올라야 돼. 대파. 고구마튀김 두 개 주라고 그만.
하나도 안 매운 거야, 정말. 마, 만들어 놨는데, 약간 모자랄 것 같아요. 하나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뭐야?
이게 안 매운 거. 요거는 중간 간장. 이게 매운 거고요. 요거는 땡초가 많이 매워요. 이제 나중에 이거 오뎅 드실 때 오뎅 도와줘요.
음.
이렇게 넣고 여기 갖다 줘.
이렇게 골고루 얇게 묻어요. 한 쟁반씩 딱딱딱 튀겨서 나가는 거예요. 밀가루는 막 뭉쳐요. 근데 쌀가루는 그런 게 없어요. 이렇게 얇게 묻잖아, 골고루.
음. 조금만 기다리세요.
얘가 색깔이 누렇게 나와. 네, 이제 좀만 더 해요. 장 다 직접 저희가 물엿하고 장을 직접 다 해요.
안 마셨을 때도 고기랑 밥 말아 드시면 이 맛있어요. 그래가지고 먹으면 얼마나 맛있어.
끌어올릴게. 놔둬가지고.
나는 대파나 갈아야 돼요.
어, 어.
섞어야 돼.
한번 갖다 부을까? 어, 쌀떡부터. 어, 자세가. 어때? 안 걸리게. 올라붙어가지고 저을 수 있어. 밀떡볶이고요. 저희가 이제 주말에는 아, 떡볶이 판으로 쌀떡, 밀떡 상관없이 해서 한 스무 판 정도 나가고요. 반반 정도 나가고요. 키로수로 하면 약 백 킬로그램 정도 나가고 있어요. 이건 이제 베트남 땡초 매운 맛에 들어가는 거예요. 자, 밀떡입니다.
어, 김밥도 넣고.
그래.
자,
아니, 그거 하나 더 넣어줘. 일 분만 튀겨. 살짝만 튀겨.
날치,
아, 그 내 포키는 안 가왔나?
아, 아니요.
우엉이요,
좀 이따 오늘 다 먹어가지고. 갈라면 됐어.
매콤 새우, 땡초.
드시라고요. 그 다음에 뭐 다른 것도 안 필요하시죠?
순대 일 인분을 반.
그 다음에 마늘 많이 드려요?
내가 소금에 다가 많이.
날치 나가요.
날치알을 주세요.
네.
날치알이 갑니다. 날치알. 자, 여기 볶음김치. 볶음김치 밥이 치즈. 이건 이거 많이 매워요. 땡초. 자, 우엉 가요.
우엉.
자, 불고기 올라왔어요. 이야, 건새우.
네.
자, 야채 나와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됐어요.
네.
자, 오징어 나왔어요. 자, 참치 나왔어요.
별로 없어?
마냥
조금만? 어. 오늘 여기다 놓지 말라고. 얼마나 이쪽에, 저게
김밥이에요?
김말이.
어, 김말이.
김말이요?
이거 김밥은 좀 이따.
김말이가 이렇게 커요?
네, 아, 네. 잠깐만요, 여기 김말이.
순대만, 순대는 순대만 나와주세요.
네. 네.
근데 저 밑에는 왜 비었어?
뭐가?
저 밑.
잠깐만.
중간맛 일 인분이야.
얼마죠?
이천오백 원이야.
어.
맞아요.
어, 있어요. 중간맛 일 인분이야.
얼마죠?
이천오백 원이야.
어.